오늘 디모데후서 일 장 십이 절 말씀 세 번째의 말씀 그날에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즘에 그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또한 대화를 할 때마다 굉장히 답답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분명하고 확실한 대답을 잘 하지 않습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설교를 듣는 저의, 제 입장에서도 역시 어떨 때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문맥의 차이에 있어서는 거의 같은 말 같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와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는 것은 나는 그걸 못 믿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했다라는 겁니다. 또 어떤 이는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분명히 이렇게 하셨습니다. 이래야 되는데 성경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그러한 말씀을 들을 때마다 왜 분명한 진리를, 이 확실한 진리를 듣는 나에게 의심하게 전할까? 성도들이 믿음이 없는 것이 아니라 의심이 많은 것이 아니라 나도 모르게 조금씩 조금씩 그 마약이 처음에 마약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는 것이 사람의 생명을 죽이듯이 마치 이러한 확신 없는 답변들이, 그러한 언어들이 우리들의 심령을 나중에는 의심하는 믿음이 없는 우리들로 만들어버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울의 고백에서 보듯이 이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전한다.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오늘 바울이 디모데에게 내가 감옥에 있어서 네가 기운이 없는 게 아니라, 내가 고난을 받아서 네가 힘이 빠진 것이 아니라, 내가 아프기 때문에 네가 나를 염려함으로 네 신앙이 처진 것이 아니라, 잠꼬대 같은 소리 하지 말라. 너는 하나님에 대하여 확신이 없기 때문에 너는 그렇게 한숨 짓고 있구나. 지금 이렇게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제가 바울 서신을 참 좋아하는 이유는 그는 이 복음을 너무나 분명하게 전합니다. 오늘 디모데후서에 있는 나와 있는 이 말씀뿐만이 아니라 바울 서신의 대부분에 보면 빌립보서나 갈라디아서나 그 어떤 내용을 보면 그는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가 아니라 이렇습니다. 기뻐했으면 좋겠습니다가 아니라 기뻐하라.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가 아니라 기도하라. 분명히 이는 그렇게 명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읽은 본문의 말씀도 확신에 찬 바울이 우리를 얼마나 신나게 하는지 모릅니다.
정말 밋밋한 세상 속에서, 아니 답답한 세상 속에서 바울의 서신에 오늘 이 디모데후서 일 장 십이 절 한 절만 봐도 내 마음이 힘이 생기고 용기가 생기고 정말 상큼한 기분이 들 정도입니다. 어떻게 해요? 내가 안다! 내가 확신하노라! 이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바울의 고백을 읽어보면 두 가지로 이렇게 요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마치 의심을 절대로 용납할 수 없다라는 바울의 그 신앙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뭡니까? 나의 내가 의리한 자를 내가 알고, 이 말은 내가 믿는 것에 대하여 나는 의심할 필요가 없다.
아멘.
그런 얘기, 더 이상 말할 것도 없다. 두 번째는 뭡니까? 나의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저가 능히 지키실 것을 확신하노라. 즉 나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
아멘.
그러한 막연한 생각도 나는 할 필요가 없다.
아멘.
하나님이 반드시 행하신다.
아멘.
바울은 여러분, 우리가 믿은 것처럼 많은 잘못된 믿음의 사람들처럼 맹목적이고 무지한 사람이 아닙니다. 이는 얼마나 지성인이고 얼마나 똑똑한 사람이었는지 모릅니다. 무지한 신앙의 고백 속에서 나온 이 고백이 아니라 분명한 지성에서 나오는 내가 알고 분명하고 확신에 찬 고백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에 저희 집 뒤에 산에 보면 무덤이 있었습니다. 공동묘지가 있었습니다. 근데 밤에 거기를 지나가면 지금이야 다들 대낮같이 밝고 좋으니까, 하지만 옛날에는 골목에 어쩌다 하나 가로등이 하나, 백열전등이 하나 걸려져 있습니다. 그게 굉장히 무섭습니다. 그럼 혼자 거기를 걸어가다가 보면 해파람도 불지 모르는데 괜히 내가 해파람을 붑니다. 여유 있는 것처럼. 그리고 노래도 부를지도 모르는 게 일송정 푸른 소리, 아, 내가 무슨 애국자 마냥 그거를 쫙 이렇게 부르고 갑니다. 그것은 뭐냐면 내가 잠시 해파람을 부르고 노래를 부르는 것은 그 무서움을 잠시 포장하기 위한 위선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네.
그런데 지금 바울의 고백은 내가 감옥 속에 있기 때문에 위선적으로 하는 말이 아니라, 위장된 용기가 아니라 아주 분명하게 우리가 지금 읽을 때 내가 아노라, 내가 확신하노라, 그분이 나를 그날까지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음악적인 용어로 말하면 포르테시모라고 합니다. 가장 높은 음으로 이가 강력하게 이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을 합니다. 나는 안다. 나는 확신한다. 그날까지 그가 나를 지키실 것을 나는 믿는다. 오늘 이 아침 우리 횃불 가족들에게 내가 알고 확신함이라는 이 바울 사도의 말씀이 인생의 삶의 여러 문제들 앞에서도 흔들림 없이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 큰 격려와 축복의 말씀이 될 것을 기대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이 본문 디모데후서 일 장 십이 절의 말씀은 그 깊이의 고백은 바울이 이론적으로 얘기한 것이 아니라 경험이 없이 한 얘기가 아니라 그의 삶에서 묻어나오는 실제적인 고백이었었습니다. 자기의 모든 것을 그 하나님 앞에 의탁하는 그것이 아니 어느 날 그냥 믿어봐 이것이 아니라 그는 경험했던 겁니다.
아멘.
확신했던 겁니다.
아멘.
그래서 그의 제자 디모데에게 분명하게 말을 합니다. 어떤 겁니까? 육체적인 것도 나는 주의 은혜 앞에 위탁했다. 이 말을 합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베드로 바울처럼 복음을 전하면서 수많은 아픔과 배고픔과 추위와 매맞음과 투옥과 헐벗음, 때로는 언제 네로의 뜰에 밝히는 산채로 화형을 당할 내 몸이 될지, 아니면 언제 망나니의 칼에 자기의 목이 단두가 될지, 한순간에 잘릴지, 또는 어떠한 방법으로도 하나님 앞에 내가 산제물로 바쳐질지 못할지라도 이 바울은 말합니다. 나의 모든 육체가 썩어질지라도 나는 그 부활을 믿는다. 무엇을? 그가 능히 그날에 나를 다시 살리실 것을. 바울은 이것을 확신했기에 그의 죽음도 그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자기의 삶의 다른 이들의 평판에 대해서도 이 사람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는 나의 모든 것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우리 횃불 가족들이 내가 오늘 설교할 때에 나를 어떻게 볼까?
주여.
또는 다른 사람들이 저 목사를 어떻게 볼까? 바울은 그 모든 것까지도 주께 맡겼습니다. 바울처럼 뜻없는 온갖 모욕을 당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날에 주께서 나를 평가하실 것이다.
아멘.
악한 너희들이 떠들고 다니고 거짓말하는 너희들이 마음껏 거짓말하라고, 나의 심판장은 내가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시고 그가 능히 그날까지 나를 지키실 것을 나는 믿는다.
아멘. 아멘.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는 것 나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아멘.
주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느냐가 중요하다는 것.
아멘. 아멘.
세 번째로 이 바울은 그의 생애의 선한 과오까지도 자기에게 착한 일까지도 주님의 손에 맡겼습니다. 세상적으로 그렇게 유능한 청년이었습니다. 출세의 영광이 가득한 사람이었었습니다. 그는 자기의 신분을 이렇게 말합니다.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요. 또한 헬라의 그 철학의 지식을 다 갖춘 자요. 또 히브리의 그 언어를 능통하게 썼었던 정말 대단한 학식자였었던 그가 예수를 믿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말을 했습니다. 바울아, 네가 미쳤구나. 네가 미쳤구나.
다른 사람들이 바울의 그 선한 과업을 미친 것으로 돌릴 때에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날에 누가 미쳤는가를 나의 주님이 판단하실 것이다. 그리고 내 삶의 상급은 반드시 주님이 주실 것이다. 내가 이 땅에서 이것을 했다고 해서 잘해주고 이 칭찬이 없다고 해서 내가 기를 죽는 것이 아니라 나의 상급은 그날에. 바울은 거기에 맞춰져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한다면 이 바울은 자기의 마지막 숨결까지도 주님께 의탁한 자였었습니다. 주님은 나의 신실한 자요, 확실한 방어자요, 안전을 지키시는다는 것을 이 바울은 너무나 확신했기에 그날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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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이 나를 인도하실 거야. 그날에 주님이 나를 붙잡아 주실 거야. 사랑하는 횃불가족 여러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 사도 바울은 자기가 이러한 모든 것을 지킬 힘이 있고 성질이 있고 강한 능력이 있어서 이 고백을 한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능히 지키실 분을 알았고 그분이 능히 확실하고 그것을 이룰 것을 확실했기 때문에 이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주님이 나를 지키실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지금 아멘 하셨습니다. 그 아멘을 끝까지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의 시간표에는 너무도 선명한 글자가 있습니다. 바울의 방에 있는 달력에는 날짜가 딱 한 날뿐이 없었습니다. 그날에. 바울의 손목시계에는 우리같이 하나 둘 셋 넷이 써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시에. 바울의 절기는 가을, 여름, 유월절, 광복절 이러한 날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때에 이것뿐이 없었습니다. 그날과 그 시와 그때에 바울은 온통 그날에 그 모든 것을 맡겼습니다. 그날에 우리 믿는 이들이 가장 영광스러운 날이고 그날에 나는 하나님 앞에 설 것이다. 많은 믿지 않는 자들이 지옥에 떨어질 때에 나는 내 주님과 함께 걸어갈 것이다. 나는 공로 없지만 주의 은혜로 설 것이고 나는 부족하지만 그분이 나를 영접하실 것을 확신한다고. 그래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디모데야, 지금의 네 모습이 나는 오히려 부끄럽구나. 나는 절대로 부끄러워하지 않고 오히려 내가 예수 믿는다는 이것이 그렇게 자랑스러울 수가 없단다. 이 고백을 지금 바울은 디모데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횃불가족 여러분, 절대로 기죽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이 우리를 때로는 힘들게 하고 때로는 조롱하고 때로는 멸시하고 그래서 삶에 남모르는 눈물이 흐를지라도 절대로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요? 우리에게는 그날이 있습니다.
아멘.
그날 주께서 평가하실 겁니다. 바울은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너희들은 이 말로 피차 서로 위로하라고. 지금 바울은 좋은 호텔방에서 감옥 속에 있는 디모데에게 이 글을 쓴 것이 아니라 감옥에 있는 바울이 좋은 곳에 있는 디모데에게 거꾸로 이 글을 쓴 것입니다. 이렇게요, 디모데야 흔들리지 말라고, 굳게 붙잡으라고, 주께서 능히 그날까지 지키실 것을 믿으라고 이렇게 격려하고 있습니다. 저는 압니다. 나는 내가 믿었던 그분을, 내가 의탁한 그분이 나를 지키실 것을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아멘.
내 인생이 어찌 내가 이 하나님을 자랑하지 않고 내 입술로 어찌 이 하나님을 고백하지 아니할 수 있겠습니까?
아멘.
내가 주의 은혜로 주님을 믿게 된 것이 절대로 부끄러움이 될 수가 없습니다.
아멘.
나는 내가 예수 믿는 것이 자랑스럽고 내 인생에 내가 예수 믿은 것이 그렇게 대견스러울 수가 없습니다.
아멘. 아멘.
누가 나에게 이기적인 설교자라고 말할지라도 저는 분명히 고백합니다. 우리 기독교만큼 생명력이 있고 영향력이 있고 진실하고 참된 것은 없습니다.
아멘.
우리가 의지해야 할 분은 바로 주님 외에는 없습니다. 나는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어떤 분이 말을 합니다. 기독교와 다른 종교와 비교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잠꼬대 같은 소리 하지 마십시오. 어떤 종교도 내 하나님과 비교하지 마십시오. 모든 것은 피조물이지만 그분은 창조주이십니다. 어찌 피조물이 창조주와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횃불가족 여러분, 세상이 우리를 향하여 일그러진 얼굴로 조롱한다고 할지라도 때로는 뜨거운 아픔과 눈물과 미움을 당한다고 할지라도 삶이 조금은 힘들어도 다 하찮은 것이고 지나갔던, 지나갔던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 것에 마음을 쏟는 것 가치도 없는 것입니다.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예수 믿다가 넘어지는 이유는 그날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믿으시기 바랍니다. 잘 믿으십시오. 확신 있게 믿으십시오. 우리 주님의 사랑을 확신한다면 우리는 기쁨으로 이 세상 속에서 당당히 싸우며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날이 다가올수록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인생에 내가 그리스도인이 된 것만큼 자랑스럽고 영광스럽고 좋은 것은 없습니다.
아멘.
사실 저는 주님의 그 거룩한 성품에 적합하게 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주여 맞습니다.
여러분에게 주일날 아침 연락에 설교하다가 역겨운 소리 한마디 하겠습니다.
아멘.
감 잡으셨죠? 어저께 만난 목사님과 장로님이 한 분은 저하고 나이가 같고 한 분은 저보다 나이가 한 살 많습니다. 근데 저를 처음에 딱 만났을 때 목사님이 아니고 탤런트인 줄 알았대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그분들이 지금 이 설교를 꼭 듣는 데입니다. 거짓말이 아닌 거 확신할 겁니다. 여러분, 저는 어디를 봐도 목사 성품도 없습니다. 어디를 봐도 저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지 못했습니다. 그저께 저희 아파트 앞에서 내 가족이 있는 걸 보고 제가 혼자 웃으면서 터트리지는 못하고 킥킥거리고 올라왔습니다. 왜 그랬느냐면 두 딸아이가 조그만 것이 한 세 살, 다섯 살 정도 됐는데 생겨도 어떻게 그렇게 재밌게 생겼어요. 어떻게 그렇게 못생겼어? 어리니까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내가 기가 막혀서 그 엄마 아빠를 봤더니 어쩌면 그렇게 기가 막히게 생겼어. 야, 저게 닮는 거구나. 저게 닮는 거구나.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내가 하나님을 닮아야 되는데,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성품이 있어야 하는데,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백성다운 품위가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나를 주께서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맞습니다. 아멘.
아니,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닮지 않은 나를 자녀로 삼아준 것은 내게는 축복이지만 하나님은 부끄러움일 겁니다.
아멘. 맞습니다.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자녀로 삼아주신 그 하나님의 거룩한 의를 내가 어찌 부끄러워할 수 있겠습니까?
아멘.
저에게는 그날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이 하나님의 복음을 저는 기쁘게 전합니다.
아멘.
나의 주변이 온갖 것들로 신음하도 나는 그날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낙천주의자로 저는 살아갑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강조합니다. 주를 더욱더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 사랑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사랑하는 젊은이들에게 말합니다. 이 날아가는 시간을 꽉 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꽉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강하게 붙잡고 나아가는 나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